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궁수의 표적, 하나님 궁수의 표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떠한 민족의 특징들이 있다면 그 특징을 가리켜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 한민족을 가리켜 이 동이족이라는 그런 별칭이 있었습니다. 동이족이라고 하는 뜻은 이 동쪽에 활을 잘 쏘는 민족, 그런 의미인데, 이 예전부터 이 활 쏘는 솜씨가 좋았던 모양입니다. 지금도 양궁 같은 그런 종목에서 이 좋은 성적을 거둔 걸 보면 확실히 그한 활 쏘는 그런 기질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떠한 궁수가 있어서 백발백중의 실력을 갖췄다 그러면 그가 어떠한 것을 과녁으로 삼냐에 따라서 거기에 화살이 날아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명궁수와도 같아서 한치 오차도 없이 비껴나감이 없이 그가 의도하신 그 과녁에 그대로 명중을 시키시는데, 은혜 베풀 자에게는 그 은혜의 과녁에 정확히 은혜를 떨어뜨리시고, 심판받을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또한 정확히 그 과녁에 심판으로 명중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과녁을 삼고 은혜를 베푸시기도 하고 또한 재앙을 내리기도 하시는가? 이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죄인에게는 재앙의 표적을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죄의 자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또한 진노가 떨어지는 그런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실수하심 없이 죄가 발견되면 죄를 없이 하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므로, 우리 삶 가운데 만일 죄가 묻어났다 그러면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이라 하더라도 그 죄의 제거를 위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노로 조준을 하시고 쏘시는 겁니다. 본문 21절에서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손을 떠나 죄인을 향해 날아간다는 겁니다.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이 마치 살아있는 그러한 생명체라고 생각한다면 누구에게 덮치는가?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이러한 재앙이 날아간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실력을 아는 자들, 죄를 범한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그의 불같은 진노하시 있음을 아는 자들은 그 죄 범하는 자리에 쉽게 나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서는 복 있는 자가 어떠한 자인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왜 서지 않는가? 그 죄의 자리가 복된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재앙으로 표적을 삼으신 자리를 알기 때문에 그 자리를 회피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리석게도 미혹을 받아 그 자리가 우리에게 좋을 줄 알고 악인의 꾀를 따르고 죄인의 자리에 설 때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빠지고 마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죄를 없이 하시고 죄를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무슨 큰 죄를 범하겠는가? 큰 죄가 아니라 작은 죄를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의가 용서치 않으실 것이므로 이제 우리는 죄악된 행동뿐만 아니라 그런 죄악된 마음까지라도 그런 사상과 생각까지라도 다 잡아서 그리스도께로 굴복을 시키고 우리 삶 가운데 악한 것과 죄악된 것이 보이지 않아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죽을 자리만 빼면 다 살 자리라 그랬는데 적이 매설해 놓은 그런 지뢰를 일부러 가서 밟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악한 사단은 지금이라도 믿는 백성들을 넘어뜨리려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 삶 곳곳에 도처에다가 지뢰 같은 것을 매설해 놓고 이 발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터지면 우리 영혼에 해가 되고 우리 육체에 하나님의 진노의 흔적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이제 죄의 재앙이라고 하는 그러한 관역을 삼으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우리 삶 가운데 재앙이 따라오지 못하도록 모든 악행과 죄를 버리고 거룩함을 추구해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스스로 아는 겁니다. 이 일이 과연 하나님께 기뻐하신 일이 될 것인가? 아니면 그의 심판을 초래할 것인가? 우리 경험상으로 우리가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형태로든 간섭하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죄에 대해서는 용납지 않으신다 하였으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죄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표적으로 삼으시고 그를 역사하시는가? 죄의 자리에는 재앙의 표적이지만 이 의인들에게는 은혜의 표적을 삼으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순종의 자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지는 복된 자리인 겁니다. 21절에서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충만한 은혜를 세우시고 누구에게 줄 것인가? 마치 찾고 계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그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또 죄악된 행실이 아니라 의로운 행실들을 이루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 받을 자를 다 찾아내셔서 그들이 비록 적은 무리일지라도, 그들이 비록 땅 밑에 숨어 있을지라도 다 찾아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권세 있고 큰 무리를 기뻐하신다 하지 않으셨고 비록 적은 무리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받기에 충분한 자들을 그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로 작정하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쏟아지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죄의 자리에 서서 재앙에 따라오도록 할 것이 아니요, 모든 선한 행실과 의로움과 그의 순종하심을 따라 하나님 은혜가 찾아오는 하나님의 은혜의 표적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 이 순종의 자리뿐만 아니고 또 하나는 우리의 은혜를 베풀면 은혜를 베푸는 자리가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그러한 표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한 행실과 은혜를 베푸는 자들에게 또한 은혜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21절 다시 보시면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우리가 받은 은혜를 다시 흐르게 하면 그 빈 것 같지만 그 빈 자리에 하나님께 또 채우신다는 겁니다. 이러한 원리를 깨닫는 자들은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주를 위해 드리기도 하고 다 꺼내 주를 위해 헌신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시 채운다라고 하는 이러한 진리가 우리 가운데 명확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스스로 사는 사람이 없고 하나님 은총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매 달이 되면 일을 하고 나서 어떤 그러한 보수를 받아 생활을 해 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매일, 매달 또한 필요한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 성도의 결실인데 순종함을 통해서 결실하고 은혜를 베풀음을 통해서 또한 결실해가는 이러한 추수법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명궁수와도 같아서 죄를 범하는 자에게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심판의 과녁으로 삼으시고 의를 행하며 순종하는 자들, 또 은혜를 끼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또한 더하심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주의 자리는 피하고 순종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각 가정과 개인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